자, 우리 이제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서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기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한 네 가지 내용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먼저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시자마자 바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정화하신 사건이 나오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저주하신 사건이 나오고, 마지막으로 어, 종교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과 그런 어떤 예수님의 어떤 대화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많은 내용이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 우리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어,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교회에 지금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시고 온라인으로 함께하신 분들, 오늘 이 새벽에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어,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온 거죠. 그렇죠. 오늘 기도하러 나왔는데, 오늘 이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 이거를 저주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기도에 대해서 정말 이러한 기도는 정말 주님이 반드시 응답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오늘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기도에 대해서 오늘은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렇게 말씀대로 붙들고 순종함으로 기도하셔서 정말 갈망하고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는 정말 여러분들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꼭 경험하게 되기를, 그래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그 배고프셨어요. 그래서 마치 무화과 나무가 있어서 무화과 나무 열매를 먹으려고 무화과 나무에게 갔는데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는 없고 잎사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거예요. 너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영원히. 그러니까 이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겁니다. 여러분 십구 절 말씀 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길가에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내가 더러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여러분, 이걸 보고 여러분들 제자들이 놀란 거예요. 왜 제자들이 놀랐냐면, 여러분 보세요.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밖에 없고 열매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걸 보시고 영원토록 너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무화과 나무가 정말 말라버린 거예요. 이걸 보고 여러분 기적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나무를 보고 너, 너는 이제부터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 나무가 말라버리는 거, 이거는 사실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이제 이런 일을, 불가능한 일을 행하니까 제자들이 이상하게 여기서 예수님께 어떻게 예수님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말랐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십일 절 말씀 여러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지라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이십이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 성도님 따랐습니다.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 잘 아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엄청난 말씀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믿고 기도하면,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무화과 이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을 통해서 오늘 어떤 가르침을 주려고 하시는 거냐면 바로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이 말씀은 예수님이 아무 말씀을 할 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특별히 어떤 진리를 강조하실 때 하시는 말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표현을 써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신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것이 뭐예요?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 일만 할 뿐 아니라 산이 들려서 바다에 던져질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지금 예수님이 조금 전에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리는 기적을 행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에 이런 격언이 있었어요. 산이 던져져서 바다에 던져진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건데, 이런 일이 특별히 기도할 때 일어날 수 있다는 건데, 핵심은 뭐냐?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성도님들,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이 엄청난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러 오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우리가 사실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그 기도 제목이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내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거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이건 사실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러 오는 건데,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런 엄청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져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 제목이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돼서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는 은혜를, 무엇보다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근데 고민이 있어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게 내 맘대로 돼요? 안 돼요? 안 될 때가 종종 있잖아요. 아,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 우리 알아요. 근데 그리고 오늘 예수님은 진짜 아예 그냥 아니야 그냥, 그냥 결론 냈어요. 그냥 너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응답 반드시 받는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하지만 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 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에 이 기도 제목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여전히 응답이 안 되니까 우리 마음에 당연히 의심이 생기잖아요. 사실 우리에게 기도에 좌절이 있거든요. 기도에 낙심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믿음으로 기도하라. 성도님들, 시간 관계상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여러분들 우리의 초점, 우리의 오늘 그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순종할 건 딱 하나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할 것인가? 오늘 주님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른다. 믿음 있고 의심하지 않으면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는다. 이 말씀 그대로 어떻게 나에게 이루어질 수 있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좀 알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이 믿음은요, 오늘 이 말씀이 마가복음 십일 장에도 나오거든요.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믿음은요, 성도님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으려고 애쓰는 믿음이 아니에요. 믿어지는 믿음을 말합니다. 이게 원어로 공부해보면 하나님을 믿고 믿고 구하는 걸 때 이 믿고라는 건 여러분 믿어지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믿어지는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어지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떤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요. 나를 위한 기도 제목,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직장을 위한 기도 제목, 치유를 위한 기도 제목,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을 기도하는데 믿어지는 믿음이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 우리 어떻게 하면 믿어지는 믿음이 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믿어지는 믿음이 임하냐? 여러분, 오직 믿음의 대상인 주님만을 바라보셔야 돼요. 자, 성도님들, 다시 한번 문제 바라보면, 내게 있는 문제만 바라보면, 변하지 않는 가족 바라보면, 병만 바라봤다가 믿어지는 믿음은 절대 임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거는 성경 전체 흐르는 핵심이에요. 어떻게 믿어지는 믿음이 생기냐? 주님을 바라볼 때, 문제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때 믿어지는 믿음이 임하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믿어지는 믿음이 임합니다. 여러분, 믿어지는 믿음은 어떻게 임한다고요? 내 눈은 주님을 바라보고 내 귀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특별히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더 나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마가복음에도 나오는데 예수님이 계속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그대로 고백하라는 거예요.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마태복음에서는 여러분들 이렇게 너희가 믿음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세요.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마, 어떻게 마르겠죠? 여러분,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를 어떻게 마르겠냐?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실 때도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들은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세요. 지금 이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말랐냐? 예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셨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대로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입으로 고백하시고 선포하셨을 때 믿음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도 똑같이 어떻게 믿어지는 이, 믿음이 임하냐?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이제 결론입니다. 우리의 눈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그리고 우리의 귀는 주님께 들은 말씀만을 듣고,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입술이 주님의 말씀만을 계속 선포하며 나아가시면 어느 순간에 믿어지는 믿음이 임하게 됩니다. 이럴 때 바로 오늘 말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조금 이 말씀이 와닿게 하기 위해서 제 인생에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던 저 대표적인 간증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나눴죠. 그러나 간단히 나누죠. 청년 때 저희 어머니가, 제가, 제가 그만 저희 어머니 앞에서 혈기를 부려서 어머니가 쓰러져서 병원에서 돌아가신다, 돌아갈 수 있다 해서 가족들을 불러 모으라고 했을 때 진짜 오늘 말씀처럼 했더라고요. 그때 어머니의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돌아가실 수 있다라는 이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때 주님만을 바라보고, 그때 주님께서 정말 복음서에서 죽은 자까지도 살리시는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어머니는 의식에서 깨어날지어다. 의사는 불가능하다 그랬거든요. 계속 기도하는데 한 세 시간 정도 됐을까요? 제 마음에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때를 지금도 잊지를 못해요. 그리고 주님의 어머니를 기적적으로 정말 죽음 바로 직전에서 살려주셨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 엄청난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 여러분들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하실 때 다시 한번 내 귀는 오직 주님이 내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만을 듣고, 그리고 내 입술은 주님의 말씀을 계속 고백하고 선포하면 언제까지요? 언제까지요? 믿어지는 믿음이 임할 때까지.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 믿어지는 믿음이 임하기 전에 그만 기도를 중단해버려요. 믿어지는 믿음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시면 주님은 그 믿음을 통해서 이십이 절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믿어지는 믿음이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십이 절 말씀, 오늘 이 한 절 말씀 붙들고 두 번 기도하죠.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두 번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주님만 바라보셔야 됩니다. 주님만 바라보시고 나의 귀는 오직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만을 듣게 하시고, 그리고 나의 입술은 오직 주님 말씀대로 입술로 고백하게 하소서. 예수님이 무화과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신 것처럼 나도 주님, 내 입술이 오직 주님의 말씀을 입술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주님, 우리의 눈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의 눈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의 귀는 오직 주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듣게 하시고, 오직 나의 입술은 주님의 말씀만을 고백하며 기도하게 하소서. 내 주님의 말씀을 따라 고백하며 선포하게 하소서. 오늘 주님, 오늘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눈은 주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는 주님의 말씀만을 듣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은 주님, 우리의 입술은 주님, 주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고백하며 선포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주님 다스려주소서. 주님 다스려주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하나님 어떤 간절한 기도 제목 그 한 가지를 지금 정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세요. 지금 내가 그토록 간절히 기도하는 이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믿어지는 믿음을 주십시오. 의심하지 않고 내 눈은 주님을 바라보고 내 귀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듣고 내 입술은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고백하면서 믿어지는 믿음이 임해서 지금 나의 어떠한 간절한 기도 제목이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믿어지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간절한 이 기도 제목이 믿음을 통해서 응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